안녕하세요. 사과캬라멜입니다. 사과쌤과 함께하는 초간단 그리기 팁, 간단한 물방울 쉽게 그리기에 이어서 두 번째 영상이네요. 이번 영상은 조정이라는 툴을 이용해서 원클릭으로 보정하는 법을 알아볼 거예요. 클릭 한 번이라니 너무 간단하죠? 다른 그림을 그렸는데 TTG처럼 한 가지 작업물이 있는 상태에서 배경이 바뀌거나 장식이 더해져 가면서 진화해 나가는 스타일의 작업물, 혹은 이미 그려진 지금의 그림보다 아예 빛의 색을 바꾸고 싶을 때 작업하기 어렵거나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렸을 텐데요. 이 방법을 사용하면 따뜻한 색감의 그림을 1초 만에 따뜻한 색감의 그림도 푸른 새벽녘 같은 느낌으로 단숨에 바꾸어질 수 있습니다. 그럼 일단 그림을 불러와 주세요. 맨 위쪽의 바에서 창을 찾아서 클릭해 줍시다. 주로 창은 가장 왼쪽에서 두 번째, 도움말 왼편에 자리하고 있어요. 창을 눌렀다면 거기서 나온 메뉴 중 조정을 눌러줍시다. 그럼 이렇게 귀여운 그림들이 모여있는 창이 나오는데요. 여기서 카메라 모양을 클릭해주세요. 그런 뒤 필터에서 색 온도 감소 필터를 골라주시면 짜잔! 작업 끝입니다. 이렇게 4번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바로 그림의 색감이 바뀌어지는데요. 아래쪽의 그래프를 양옆으로 조절하며 푸른색의 정도를 조절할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조정해 주신 뒤 만약 조금 아쉽다면 오버레이를 살짝 올려주셔도 좋아요. 이제는 이 과정을 영상으로 한번 다시 정리해볼까요? 맨 위에서 창을 눌러주신 뒤 조정에 들어가 주세요. 그럼 귀여운 메뉴들이 모여있는 폴더가 보입니다. 이 중에 카메라 모양을 골라주세요. 필터에서 색 감소 필터를 골라주시면 끝! 이렇게 색감의 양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추가로 더 차가운 느낌을 원하면 오버레이를 이렇게 올려주셔도 좋습니다. 어때요? 뭔가 조정, 필터? 이렇게 부르니까 너무 어려워 보였지만 사진으로 한 단계씩 보고 영상으로 한번 정리해서 보니까 너무나 간단한 과정이었죠? 앞으로도 색감을 바꾸고 싶을 때 이렇게 차가워지는 색감뿐만 아니라 다양한 필터를 씌워줄 수 있으니 활용하면 더욱 편하게 그림을 그릴 수 있겠죠? 다음 시간엔 비슷하지만 조금 더 다양한 색감을 얹어줄 수 있는 다른 종류의 여러 필터들을 알아볼게요. 그럼 다음 초간단 그리기 팁으로 만나요. 바이바이!